안녕하세요. 김선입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감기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감기약을 드시기보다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일단 목이 아플 때는요, 소금물로 목안을 자주 헹구고 코가 막혔을 때는 식염수를 이용해서 코 속을 씻어주는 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찬바람이 슬슬 불어오기 시작할 때는 생강차나 모과차가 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TBC클리닉 건강 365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가는데 사람도 많고. 알지? 중국 땅덩어리 넓은 거. 그리고 사람 진짜 많잖아. 근데 내 살다 살다 그런 사람 처음 봤다.
어떤 사람?
봤지?
에이, 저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지. 나도 할 수 있는데. 언니도 할 수 있겠지? 응, 당연히, 그럼 당연히 할 수 있지.
그러면 내가 보여줄까?
어.
아다, 우리 사람 긴 좋아한다 해.
중국 다시 갔다 와야 되겠다. 꼴랑 그거 가지고 우리 앞에서 주름 잡나? 자, 이제 언니 차례. 언니. 나?
아니, 다시 와가는데 알레르기가.
우리는
중국 긴들을 능가하는 달인들이야.
진정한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유, 아유, 축축하네, 이거.
시큼한 냄새고. 식초 누가 식초 뿌렸나?
이건 혹시 소변? 대량 난감, 조금만 자극을 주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찔끔 새어나오는 이 민망한 상황. 30대 이상 여성의 약 40%가 경험한다는 요실금. 방광염이 자주 걸리면 요실금이 생기는 것일까? 나이가 너무 많으면 요실금 치료가 불가능한 것일까? 요실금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버려라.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의 주제는 여성 요실금의 올바른 이해와 치료.
예기치 않은 순간에 소변이 새어나와서 당황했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사실 누군가에게 말하기 힘든 병이라서 혼자 병을 키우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여성들만의 말 못할 비밀, 요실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효성병원 산부인과 정희웅 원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사실 우리나라 중년 여성 2명 가운데 1명이 요실금을 갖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참 많은 숫자인데 어떤 분들은 요실금 때문에 여행 가기도 두렵다, 또 운동도 힘들다고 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요실금 환자들이 많은지 궁금하고요. 요즘은 젊은 환자들에게서도 요실금이 많이 발생한다고요?
네, 요실금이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흘러나오는 증상을 말합니다. 세계 요실금 학회에서는 불수의적인 소변 유출이 사회적 혹은 위생적인 문제가 상태로 정의를 하는데 전체 성인 여성의 약 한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1억여 명의 여성이 요실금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평균 수명의 연장으로 노령 인구가 증가하게 되고 그 유병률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또한 비만이나 변비 등으로 젊은 여성들에게도 그 유병률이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연령별 요실금 유병률을 보시면 1302명의 여성을 설문조사하였습니다. 전체 유병률이 41.2%, 복압성 요실금이 37.8%, 절박성이 18% 정도로 나타나는데요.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전체 유병률은 나이가 들므로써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복압성 요실금은 활동기가 많은 40대, 50대, 60대에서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절박성 요실금은 고령의 나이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실금이 생기게 되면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육체적 활동의 제약이나 중단이 있을 수 있고 운동이나 여행을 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 참여의 축소 및 고립, 외톨이가 되는 경우가 막 혼자 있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게 되고 이로 인해서 수치심이라든가 우울증 또는 불면증도 같이 함께 나타나게 됩니다. 또 경제적 손실이 나타나게 된다. 패드를 늘 사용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또 직장을 나갈 수 없어서 실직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부부관계가 소홀해지고 불안해지고 이렇게 해서 성접촉을 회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늘 피부가 축축하고 이렇게 해서 피부에 뾰루지가 생긴다든가 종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흔히 소변이 마렵지 않은데도 재채기를 하거나 또 크게 웃을 때 소변이 새어나와서 당황스러울 때 우리가 요실금일 수 있겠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요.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또 소변을 참기 힘들어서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하는 분들, 이런 분들도 요실금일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요실금의 종류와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실금은 흔히 네 가지 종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복압성 요실금은 기침, 재채기, 웃을 때나 뛸 때 이렇게 복압이 형성될 때 요실금이 발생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출산 시 골반 근육의 손상으로 방광의 유치 변화와 요도 괄약근의 약화로 인해서 생기게 되고 비만 한다든가 또 폐경, 노화 현상에 의해서 자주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절박성 요실금이라 하는 것은 갑자기 소변이 마려우면 참기가 어렵고 화장실에 도착하기 전에 소변을 지리는 그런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 물소리만 들어도 화장실을 가야 된다는 생각 이런 것들이 많고 또 밤낮 없이 밤에 두 번 이상 화장실을 자주 가는 그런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인은 방광근의 이상 수축이나 신경 손상 또는 방광염, 과민성 방광 등에 의해서 방광이 자주 자극이 돼서 나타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복합성 요실금은 복압성 요실금과 절박성 요실금이 함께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일류성 요실금은 방광에 소변이 가득 차서 흘러 넘치는 그런 상태를 말하게 되고 잔뇨감이 있다든가 소변 줄기가 많이 약한 증상이 있을 때 일류성 요실금을 의심해 볼 수 있고 또는 이 원인들이 신경 손상이라든가 척추 손상이 있을 때 방광 수축력 상실이라든가 요도 폐색이 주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실금의 종류를 그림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 일류성 요실금의 경우에 요도 폐쇄가 일어나고 방광에 소변이 가득 차서 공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실금이 발생하게 되고 복압성 요실금의 경우에 골반 근육이 이렇게 이완하게 되고 복압이 증가하게 되면 소변이 밖으로 새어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절박성 요실금은 과민성 방광이라든가 신경성 질환이다 이런 방광 근육의 이상 수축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소변의 밖으로 새는 요실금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요실금의 주요 증상을 정리해보면 웃거나 기침할 때, 재채기 할 때 소변이 새고 걷기, 줄넘기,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소변이 새는 증상이 주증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하기 많이 힘드시죠. 그리고 하루에 소변을 8번 이상 간다. 너무 자주 내가 소변을 간다. 내가 어디 가게 되면 화장실을 먼저 찾는다. 화장실 없으면 어디 가지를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소변이 또 일단 마렵다 싶으면 참지를 못하게 되고 화장실 가서 옷을 내리기도 전에 벌써 소변이 지려져 있는 그런 상태들이 흔히 나타나게 됩니다. 수면 중에도 마찬가지로 2번 이상 화장실을 자주 가서 잠을 못 잔다든가 이런 불면증이 생긴다든가 이런 증상도 나타날 수 있고 성생활 도중에 소변이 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변 줄기가 너무 약하면서 소변 보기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또 배뇨량도 너무 적고 늘 아랫배가 잔뇨감으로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요실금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네, 요실금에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설명해 주셨는데 복압성 요실금, 절박성 요실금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해주셨잖아요. 이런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단 검사 방법부터가 궁금한데요. 흔히 요역동학적 검사를 받는다고 하는데 이 검사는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나요?
네, 요실금의 진단은 일반적으로 부인과 검사하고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병력 및 과거력을 청취하게 되는데 모든 질환에 있어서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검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실금 발생과 증상, 요실금이 언제부터 생겼고 횟수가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양이 생기는지, 또 어떨 때 딱 복압이 생기는 그런 과정을 충분히 설명을 듣고 저희들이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신경계 또는 산과력, 아기를 몇 명 낳았는지도 중요하게 되고, 고혈압이나 당뇨, 천식 같은 질환이 있는지, 또 수술력, 자궁적출술을 했다든가 암수술 등을 물어보게 됩니다. 약물을 또 어떤 게 복용하고 있는지도 저희들이 자세하게 물어서 문진을 하게 됩니다. 우선 또 일시적인 원인에 의한 요실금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요실금의 형태를 1차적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뇨일지를 작성하게 되는데, 배뇨일지는 24시간 동안의 배뇨의 횟수와 양 또는 요실금의 횟수와 양을 체크해서 배뇨 증상에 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쓰고 또한 치료에 참고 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진찰로 들어가게 되는데, 외래에서 환자가 오시게 되면 진찰대에 누워서 이제 저희들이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때 골반 검사라고 하는데, 하복부를 촉지해서 배에 혹시나 혹이 있는지, 아니면 질죽이나 요도에 혹시 혹이 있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체크하게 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직장탈, 자궁탈이 있는지 또는 질이 처져가 있는지를, 방광이 처져가 있는지 또 같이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변 검사를 통해서 방광염이 있는지를 검사하게 되고, 신장이라든가 요관 쪽에 염증이나 다른 문제가 있는지도 같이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패드 검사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직접 물을 한 500cc 정도를 섭취를 하고 난 다음에 운동을 시킵니다. 운동을 시켜서 패드를 무게를 잽니다. 그래서 복압을 만든 후에 무게를 재서 1g 정도 이상 되면은 요실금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만약에 5g 정도 이렇게 나타난다 싶으면 그때는 수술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봉 검사라고 해서 이런 검사가 있는데, 요거는 요도의 과운동성을 체크하는 것으로서 요도에 면봉을 넣어서 복압을 주었을 때 이 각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체크해서 30도 이상 된다 싶으면 요도의 과운동성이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이 요역동학적 검사가 있게 되는데, 요거는 요실금 검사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검사라고 할 수 있고 수술을 하기 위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방광과 요도의 기능 및 해부학적인 이상 여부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검사라고 할 수 있고, 보험 적용 기준에 있어 가지고 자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검사가 있습니다.
요역동학적 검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게 되면 환자분이 수술을 어느 정도 해야 되겠다 싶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요역동학적 검사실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검사실에서 방광 안에 식염수를 가득 채운 상태에서 내가 소변이 마렵다 싶으면 소변을 보게 합니다. 이 소변을 보게 하는 과정에서 요속이라든가 요도압, 건전도 등을 동시에 체크를 해가지고 복압성 요누출압이 120 미만이 될 때 수술에 대해서 수술을 결정하게 됩니다. 요역동학적 검사실입니다. 그래서 요 소변을 보게 하는 의자가 이렇게 있고 방광에다 식염수를 가득 채워가지고 소변을 여기서 보게 합니다. 보게 하면 양도 체크하게 되고 소변이 새는지도 여기서 체크를 하게 됩니다. 체크하면 이게 선 같은 게 가는 줄이 있습니다. 줄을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방광압이라든가 요도압, 요속 등이 그래프로 이렇게 모니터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 모니터를 통해서 결과가 나오게 되면 수술을 할지 아니면 어떠한 요실금인지를 판단하게 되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